안녕하세요. 제임스 밀너 데뷔 유니폼에 사인을 받아온 뚱카입니다. 제가 이번 여름휴가 때 곽대장 투어를 통해서 유럽 첫 직관을 갔었습니다. 손흥민 사인도 받고 비니시우스 사인도 받고 그 다음에 이강인 사인도 받고 그리고 제임스 밀너의 사인까지 받았습니다. 정말 평생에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제가 리버풀 팬이다 보니까 그 노보텔이라는 호텔 앞에서 리버풀 선수들을 만난 그 기억 정말로 정말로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제가 밀너한테 사인받은 영상을 올린 거 여러분들 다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누군가 저에게 당신의 보물 1호, 정말 평생 소장하고 싶은 그런 보물이 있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이거라고! 아, 이거 너무 큰데? 오, 이거 어떡하지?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거를? 와, 이거. 와. <laughs> 제가 10년 이상 유니폼 수집이라는 취미를 가지고 있으면서 정말 액자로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그만큼 이 밀너의 유니폼은 평생 제 보물로서 간직하고 싶어서 유니폼 전문 제작 업체를 찾아서 제가 갔습니다.
여기 맛집이 되게 많은가 봐.
지금 시작했어? 날 찍어야지.
근데 있잖아. 머리가 너무 크다.
여기가 바로 이 미진아트가 간판은 다른데 미진사가 여기 미진아트입니다. 여기에서 제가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걸 받기 전까지는 몰랐는데 정말 액자 하나 만드는 게 절차도 그렇고 정말 디테일도 많이 들어가서 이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. 지금 바로 오픈해 보겠습니다. 어우, 떨려. 씨. 오씨, 너무 커. 와, 미쳤다. <laughs> 여러분들 이 액자를 보시면 제가 올려놓은 밀너 사인 영상이 이렇게 재생되지 않나요? 나만 그런가? 궁금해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액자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볼게요. 먼저 한 말씀 드리면 보고 계신 이 액자의 퀄리티는 감히 최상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제가 이 업체를 찾았을 때도 이범호 은퇴 기념 액자를 만든 업체라고 해서 찾아갔었고요. 요 정도의 퀄리티면은 정말 실제 프로 선수들, 국가대표 선수들의 기념 액자로도 많이 제작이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유니폼을 제작할 때 사장님한테 제 평생 간직하고 싶다, 한 50년 이상은 정말 문제없이 소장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요 정도 퀄리티로 이제 견적을 내주셨더라고요. 네. 지갑에 돈이 없지?
여튼 뭐 그렇고요. 지금 보이신 이 액자 틀의 재질은 원목입니다. 더 저렴한 뭐 알루미늄이나 재질이 있긴 한데 저는 아무래도 평생 보관하고자 하는 내구성 그리고 전체적인 고급감을 위해서 원목을 선택을 했습니다. 정말 비교 불가입니다. 액자 틀에서 정말 만족했던 부분은 뭐냐면 이 유니폼을 먼저 제가 드렸어요. 드렸더니 이 액자 틀을 유니폼 사이즈에 맞게 또 제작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딱 봤을 때 균형감이나 전체적인 사이즈가 너무나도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죠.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리즈 유나이티드 엠블럼하고 0203 리즈 유나이티드 홈 제임스 밀너 debut shirt.
It's your debut shirt. <laughs>
저 명판이 있고 없고가 이 액자의 전체적인 어떤 고급스러움이나 퀄리티의 차이를 엄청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비용이 좀 들지만 굳이 저렇게 위에다가 명판을 넣었습니다. 다음으로 유니폼 액자를 만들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제가 유니폼 보관을 좀 온전하게 보관을 하고 싶다고 요청을 드렸고요. 보신 바와 같이 아크릴 옷걸이를 짜가지고 <laughs> 유니폼을 거셨어요. 지금 유니폼이 걸려있는 거예요. 눌려있는 게 아닙니다. 아, 저 진짜 이렇게 아크릴 옷걸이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아크릴 옷걸이도 이 유니폼 사이즈에 맞게 또 제작을 하셨더라고요. 아, 진짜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지금 액자지만 너무 자연스럽게 옷이 걸려있는 듯한 느낌. 정말 이게 저는 만족합니다. 제가 원하는 거를 지금 다 담았어요. 다음으로 유니폼 오른쪽을 보시면 제 인생의 첫 리버풀 직관이자 이 밀너를 만나서 사인을 받은 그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티켓을 버리지 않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<laughs> 진짜 정말 이 티켓을 버리지 않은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왼쪽을 보시면 밀너한테 사인을 받은 사진을 간직하기 위해서 사인 두 장을 옆에다가 또 올렸고, 그 밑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 반 만에 처음으로 시청 조회수가 10만이 넘은 영상이 됐습니다. 그 밀너 영상이 지금은 이제 60만이 넘었는데, 그걸 기념하고자 또 저렇게 밑에다가 제가 10만 넘었을 때 스크린샷을 딱 찍어서 넣었습니다. 네, 저한테는 정말 의미가 너무 많이 담긴. 마지막으로 유니폼 하단을 보시면 이렇게 금색 명판이 들어가 있습니다. Sunday 4th August 2019 웸블리 런던. 네, 제가 이 밀너를 만나서 사인을 받은 그날 그 장소를 제가 또 이렇게 남겨놨고요. 이 액자의 제목을 제가 지어봤습니다. Turning Point of My Life. 네, 너무 뭐 거창하게 들릴 수도 있겠는데, 사실은 제가 이제 뭐 앞으로 제 유튜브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이 날의 이 추억, 그 다음에 이 영상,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네, 이렇게 해서 정말 저에게는 많은 의미와 추억, 그 다음에 소중함이 담겨있는 이 액자의 소개를 마칠 거고요. 근데 정말 이 영상이 제가 뭐 협찬받아서 만든 영상도 아니고 순수하게 이 밀너의 유니폼, 정말 밀너에게 사인받은 유니폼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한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기 때문에 멋지게 액자를 만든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후기를 남겨드리는 건데, 정말 조심스럽게 한 말씀 드리자면 추천합니다.